머리 어색해. 응? 묶었다 풀어가지고 좀. 반갑다. I want you, I want you, I want you to cry for me. 그냥 왔어요. 오늘 라이브 원하는 거 알죠? 오늘 라변데이. 다들 본방사수. 드라 이게 뭐야? 아니요, 저녁 안 먹었어요. 나 요즘 살 빠졌거든요. 아직도 있기는 한데 볼살이 많이 빠졌어요. <laughs> 오늘 그거 포크댄스 그거 보니까 나 진짜 돼지였더라고. 돼지 댄스 그 선공개? 그거 보니까 제가 진짜 진짜 포크댄스 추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지금도 근데 사실 자다 깨가지고 아침에 촬영하고 푸동푸동하죠. 다들 잘 보고 있어요? 라이브이랑 바람 피면 죽는다. 잘 보고 있나요? 제이. 응. 응. 어떡해. 오늘 오랜만에 라이브 왔습니다. 라이브 하는 날인데 내가 이사하면서 TV가 고장나가지고 그걸로 TV로 못 보고 저도 오늘은 그거 네이버로 봐야 돼요. 속상해. 속상해. 제이 너무 귀엽죠? 저 말고 제이.
벌써 되게 많이 반응이. 온라인 수업 듣기 싫다. <laughs> 언니야 보고 싶다. 쟤랑 찰떡이에요? 그 제이가 그 특유의 화장이 있거든요. 약간 고등학생 같은? <laughs> 화장 좋아하는 고등학생? 근데 그 얼굴에 그 두세 달 동안 엄청 익숙해져 있다가 <laughs> 다른 거 하려 그럴 때 엄청 어색했어요. 나를 마주했을 때 어색했지. 그리고 다시 미래로 갈 때 되게 어색했어요. Cry for me. 라이브 온 봐야지. <laughs> 라이브 온 봐야지. 가와이. 히츠마부시. 장어덮밥이었나? 그치? 안녕. Hi. 아진아 이거 끄고 전화. 제이스. 연전이 hi. 다들 오늘 본방사수 해주세요. 오늘도 하고 내일도 하고 내일 모레도 하고 본방사수 해야지 돼.
근데 <laughs> 아, 돼지 댄스 진짜 저 돼지라서, 제가 돼지라서 돼지 댄스였던 것 같아요. 어떡해. <laughs> 근데 제이 진짜 귀엽지 않아요? 살짝 제이화 됐어요, 저. 요즘엔 좀 벗어났는데. 방금 리오 소리 들렸어요? 아유, 나 근데 그거 너 영상 보고 와봐. 볼이 포동포동해. 이래. 아, 왜 돼지 댄스나 추고 있냐고. 그거 멋있었죠? 그 벽치기. 아, 너무 가까워. 너무 부담스럽나? 내가 부담스러워? 벽치기 멋있었죠. 뭔 헛소리를 이렇게 정성스럽게 들었지? 멋있었대. 이거 귀여웠죠? <laughs> 오늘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? 오늘 수련회죠? 수련회. 저녁 안 먹었어. 근데 낮에 맛있는 거 먹었어요. 카리스마 있었대. 카리스마 그거 알죠? 못하겠다. 어떻게 하더라? 미래는 비밀이 많아요. 비밀이 맞아. 많지. <coughs> 스샷 찍는다길래. 해. <laughs> 저 이거 점점 더 깊어져요. 보조개가 아니고 주름인가? 거의, 아, 보조개가 주름인가? 취미는 게임. 크리스마스 계획은 촬영하거나 게임.
응? 보조개 좀 그래서 깊어지는구나. 학생으로 돌아간다면 나는 친구들이랑 더 놀았을 것 같아요. 재밌게. 시간을 많이 보냈을 것 같아요, 친구들이랑. 그거 말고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행복했던 것 같아요. 오늘 라이브 스포? 몰라요. 그런 거 몰라. <laughs> 내 머리 어때? 머리 끝에가 진짜 많이 상했어요. 아무래도 탈색을 했었어서 거의 투톤처럼 되게 많이 상하고 색도 달라졌어. 내년 초에 염색을 진짜로 할까 해요. 근데 어두운 색을 할지 아니면 그 빨간색, 진짜 빨강 말고 레드 브라운을 할지 이제 둘 중에 고민 중. 딱 둘 중에서만 고민 중. 이 머리를 2년 넘게 했나? 그런 것 같아서. 염색이요. 정말 가끔 하는데 저 뿔도 되게 가끔 해요. 이거 연결 맞추느라고 한 번 안 하다 보면 평생 안 해야 돼서 뿌리 요만큼 자랄 때까지 안 하고 그랬었어. 레드 브라운? 손을 보여달라고? 응? 손톱 부서졌어.
레드 브라운? 그럼 레드 브라운을 하고 물이 빠져서 색이 달라져. 아니요, 레이어드 컷은 아니고 붙임머리 하려고 머리를 그 수쳐놨던 거예요. 아무튼 물이 빠지면 그때 어두운 색을 할 것이다. 어때요? 괜찮은 생각이죠. 예원은 지금 사료 먹는 중. 소리 들릴라나? 바삭. 아, 바삭, 바삭. <laughs> 바삭. 이쁘다. 응? 근데 진짜 많이 빠졌죠? 오늘 칭찬 들었어요. 살 많이 빠졌다. 얼굴살이 그 젖살이 남아있던 거랑 막 그런 나도 보고 싶다. 응. 나 요즘 좋아하는 노래 막 Cry for Me. 노래 좋아. 왼쪽 눈 찌르고 볼을 감을 수 있습니까? <laughs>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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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맞나? 감사, 응? 모르겠다. 나 그 핸드폰 게임 요즘 데스티니 잘 돼. 저녁, 근데 사실 오늘 그 아침에 촬영하고 나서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요. 그래서 저녁을 생략해볼까 생각 중.
인형들 봐. <laughs> 안녕? 토끼야. 이거는 그냥 갈색. 갈색, 밝은 갈색을 했다가 물이 빠져서 그냥 그걸로 맞추고 있어요. 뿌리를. 너도 보고 싶어. 나 여기 홍났다? 협탁 만들면서 협탁 막 옮기다가 그 문고리 머리를 쾅 했어요. 여기 보면 약간 지금 화장을 좀 여기 약간 노래요. 기타 칠 줄 몰라요. <laughs> 칠 줄 몰라. <laughs> 사랑해 언니, 나 언니뿐이야 알지? 너무 건조해가지고. 다이어트 방법. 탄수화물을 끊어본다. 5일 정도. <clears throat> 그러면 볼살이 빠진다. 잠깐 끊어봤더니 되게 괜찮더라고요. 컨디션도 좋아지고. 무겁고 붓는 느낌이 며칠 없었어요. 라이브 할 때는 한창 탄수화물 엄청 많이 먹었을 때. <laughs> 틈만 나면 막 열심히 먹었지. 여름이니까 더우니까 몸보신 하려고 많이 먹었었어요. 중간중간 잠깐 잠깐 뺐다가. <laughs> 고등학생처럼 보이려고 찌웠었지. 미안합니다.
나는 오늘 첫 씬이랑 두 번째 씬 찍고 일찍 집에 와서 밥 먹고 자다가 일어났어요. 럽시가. 나는 근데 고등학생 때도 이 얼굴이었어요. 내 친구들 근데 다 고등학생 때 얼굴 그대로. 다 좀 그때 성숙했던 것 같아. 여기서 좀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? 이런 느낌. 중학생 때는 이런 느낌. 고등학생 이런 느낌. 투나파. 진짜. 보인다, 살짝 멍. 메리 크리스마스. 여러분, 크리스마스라고 나가 놀면 안 돼요. 어디 나가서 막 놀면 안 돼요. 가만히 집에 있어요. 일하는 거 아니면 다들 집에서 게임이나 해요. 윙크 한 번만 할 거야. <laughs> 반원십이라는 말 너무 웃기지 않아요? 그러면 약간 나는 태어날 때부터 반죽음. <laughs> 요즘은 취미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게임도 안 하고 계속 대본 보고. 게임 가끔 하긴 하죠. 하는데 많이 안 하고. 다시 1월부터 뭔가를 해봐야지. 연습실도 또 나가고 시간 날 테니까. 앞머리 있다, 없다, 내가? 있으면 좋겠다가 있으면 없는 게 훨씬 나아요. 리오. 응? <laughs> 미안하다, 미안해. 아, 여드름이 아니고. 있으면 뭐 어쩔 건데. 건조해서 올라왔어. 주머니? 주머니 아무것도 없어요. 헉! 돼지다! 돼지당. 얼마 전에 이사하면서 네. 말 안 할래. <laughs> 저 스키보드 탈 줄 몰라요. 아, 아파. 스키 타본 적 없는 것 같은데. 보드도. 저 눈썰매 탈 줄 알아요. 예쁘다.
응? 오늘도 라이브 본방사수 해주세요, 여러분. 네, 나는 네이버로 봐야 돼. 리오 못생겼어. 너무너무 못생겼어, 우리 리오. 리오 못생겼어. 춤추는 거 1월에 다시 연습실 갈 거예요. 레슨을 받고 싶은데 레슨 잡아달라고 말을 하는데 언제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. 혼자 해야 돼. 혼자 해야 돼서 오래 걸려요, 한 번 하면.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. 너무 기대는 하지 말고. 시간이 없으면 또 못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만 좀 해라. 이사했어. 몽. 안녕. 빠이.